방들 그 크기도 좋고요. 사 인 가족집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이사할까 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도당 초등학교부터 비춰드리면서 시작을 합니다. 왜냐? 이번 현장은 초품집으로 아이들 등하교 도보거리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같이 아이 있는 엄마들이 좋아하실 만한 위치인데요. 내부 구조와 사이즈도 딱 주부들이 좋아하실 만해서 추천드리니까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당동은 도보 이용 가능한 지하철은 없지만 원미동과 같이 오래전부터 주거지역으로 형성된 동네이기 때문에 버스 노선이 많이 구성되어 있는 곳이라 어디든 가시기 편하고요. 여기 좌회전하면 바로 앞에 보이시는 도로변에서 우회전만 하시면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버스 노선이 굉장히 많이 구성되어 있는 곳이라 어디든 가시기 편하세요. 대형마트인 홈플러스도 가까이 위치해 있고요. 장미공원도 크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가 사시기에 정말 좋은 동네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바로 이 건물입니다. 십팔 년식 준신축으로 총 두 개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렇게 집 앞에서 바로 코앞에 초등학교 보이시죠? 이 학교 앞에 도당고, 북고, 고등학교가 두 개나 있고요. 그 옆에는 또 도당중학교까지 학부모님이라면 포기하실 수 없는 입지 조건이죠. 주차는 당연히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가능하세요. 저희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내부 살펴볼게요. 왼편 보시면 신발장이 총 세 칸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정면에는 아이보리 톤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왼편에 방 두 개, 거실과 이제 주방, 안방 이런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 거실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굉장히 넓죠. 거실 큽니다. 오른쪽에 아트 월, 왼쪽에 아트 월 다 되어 있어요. 현재 입주 청소까지도 싹 해놔서 내부 상태 굉장히 좋고요. 어, 거실 폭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로 굉장히 넓고요. 요 집의 이제 장점 하나, 앞에 막힘이 전혀 없는데요. 앞에는 이제 골목을 끼고 있고요. 저희가 아까 촬영했던 그 골목이에요. 그리고 테라스가 이렇게 있다는 점. 다 씌우면 통베란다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현재는 테라스로 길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등지고 봤을 때 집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의 인테리어와 집 구조예요. 어, 이제 저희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냉장고 자리가 두 대나 나옵니다. 그리고 디귿자 형태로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고요. 우드톤과 아이보리톤으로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런 구조고요. 이렇게 안방 보시면 안방은 열두 자 나와요. 앞쪽에 창문 역시나 막힘 없고요. 다음에 안방에서 안방 부부 욕실 화장실 보여드릴 텐데요. 가기 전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파우더룸 같이 화장대 같은 거 놓으시거나 에어드레서 요런 거 스타일러 놓으시면 딱 좋을 만한 공간이에요. 부부 욕실 사이즈는 이렇게 세면대와 변기 들어가고요. 공간은 이 정도 나옵니다. 어, 많이 작지 않고 딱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다시 저희 거실 지나쳐서 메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 나오고요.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 여기 천정단, 돔, 그 다음에 어, 타일 같은 거 벽면 바닥 굉장히 깨끗합니다. 기존에 사시던 분도 엄청 깔끔하게 쓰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 방은 이제 아홉 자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베란다가 붙어있는 방입니다. 여기도 아홉 자예요. 테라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베란다가 있어서 세탁기는 얼거나 그런 걱정 없게 이쪽에다 설치 잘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내부 모두 살펴봤어요. 제가 이제 아까 오프닝 때 위치 말고도 내부 구조 주부님들이 정말 딱 좋아하실 만한 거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아니 십팔 년식 준신축이 이억 중반인데 거실, 주방 분리 구조에 주방은 또 냉장고 자리가 두 개나 나와. 아일랜드 식탁에 조리대 공간까지 나오는 디귿자 구조. 그리고 거실 크고요. 방도 크기도 좋고요. 사 인 가족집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돼요. 뭐 스물, 뭐 셋, 다섯 이런 큰 평수 보시는 분들은 아파트 보셔야 되죠. 안 그러면 이억 후반대나 삼억 초반대 보시는 게 맞고요. 어, 하지만 가성비 좋은 사 인 가족이 사실 만한 넉넉한 사이즈와 구조를 찾으신다면 저는 이 집 추천드립니다. 큰 집을 사시던 집 많은 어르신분들도 음식을 하시거나 생활하시는데 딱 좋을 것 같아요. 더 궁금하신 점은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